I wanna build you up. Oh,
눈이 행복한 곳, 마음이 풍요로운 곳.
I wanna build you up higher. I wanna make you.
지성과 감성이 함께 어우러져 행복한 삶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곳. 이곳이 바로 우리 가족이 살고 있는 철쭉과 책으로 가족이 행복한 군포시랍니다.
I want you to belong. Oh, nothing can go wrong.
제가 살고 있는 군포에서는 매년 두 개의 큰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봄에는 도시를 온통 분홍빛으로 물들이는 철쭉 축제가, 또 가을에는 도시 전체를 하나의 도서관으로 만드는 책 축제가 시민의 행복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화려함과 즐거움, 소통의 문화로 군포 시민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철쭉과 책. 무엇보다 늘 가까운 곳에서 언제든지 만날 수 있어 더욱 자랑스럽답니다. 군포시 전역에 걸쳐 칠십여만 번 이상이 자라고 있는 철쭉은요. 봄이면 화려한 분홍빛으로 도시 전체를 물들여 도시 전체가 하나의 공원처럼 느껴질 만큼 아름답답니다. 우선 도시 이곳저곳 어디에나 자산홍과 연산홍 등 예쁜 철쭉이 피어 있고요. 수리산 등에서도 크고 작은 철쭉 군락지를 볼 수 있어요. 무엇보다 매년 봄 철쭉 축제가 열리는 철쭉 동산에는 십육만 본 이상의 철쭉이 있어 시민들에게 일상의 즐거움과 평온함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또 화려한 봄이 지나도 철쭉은 여름 내 푸르름으로 도시를 한껏 싱그럽게 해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다른 많은 도시에서 이러한 군포시의 철쭉 동산을 많이들 부러워하고 공원 같은 도시 만들기를 배우려 하고 있답니다. 자연의 향기로 도시가 아름다워진다면 지성의 향기로 도시는 풍요로워집니다. 언제 어디서든 철쭉을 볼 수 있듯이 군포시에서는 언제 어디서든지 책과 만날 수 있습니다.
여섯 곳의 공공도서관, 도시 전역에 자리 잡은 작은 도서관과 북카페 등 군포 시민은 누구나 집 가까운 곳에서 편안하게 마음만 먹으면 책과 친구가 될 수 있어요. 가을에는 책축제 현장에서 사람 냄새를 물씬 맡을 수 있답니다. 책을 만나고 책을 읽고 책을 즐기는 도시 전체가 문학의 향기로 뒤덮여 사람이 곧 도서관이 되는 책의 도시 군포의 얼굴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으니까요. 자연과 인문이 한데 어우러져 시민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해주는 철쭉과 책, 군포시의 자랑입니다. 군포시가 자랑스러운 또 하나의 이유는요. 바로 우리 가족과 같은 시민이 주인이라는 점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로부터 공공기관 청렴도 일 등으로 뽑힐 만큼 군포시의 공무원들은 철쭉과 책처럼 깨끗하고 정직하게 시민을 위해 항상 성실히 책임을 다하고 있답니다. 아름다운 철쭉과 사람 냄새 그득한 책을 언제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군포시. 이곳에 살고 있어 우리 가족은 늘 행복합니다. 여기는 철쭉도시, 책 읽는 군포. 가족이 행복한 도시, 청렴도시 군포입니다.